반복되는 손걸레질이 힘들고 불편하고 화난다면 원터치 오토 클리닝으로 쉽고 편하게, 집안 구석구석 물걸레질 효과로 깨끗하게, 감당이 안 되던 미세먼지는 물론 묵은 때까지 혼자서도 알아서 자동 물걸레 청소기 에브리봇. 로봇 청소기 기술 열 건의 특허 보유 회사. 청소력을 더블로 dynamic dual spinning system. 특허받은 분섬사와 극세사. 탄력 있는 분섬사로 이물질을 강하게 닦아주고 극세사로 극미세먼지까지 말끔하게 흡수. 터치 한 번에 넓게 집안 구석구석. 손으로 하는 물걸레질을 정밀하게 재현. 자동 물 공급 시스템으로 마르지 않고 뽀득뽀득. 다양한 청소 모드로 용도와 장소에 최적화 클리닝. 리튬이온 배터리 장착. 가구 종료 때 가구 아래 있는 경우 어두운 곳을 인식하는 이에스에이 기술로 찾기 쉬운 밝은 곳에서 자동 종료. 일본 오브론사 낙하방지 센서 채택으로 낭떠러지에도 안전하게. 실시간 장애물 충돌 감지로 방향 전환도 스마트하게. 탄력적인 폴리카보네이트 범퍼로 부드럽게. 사용하면 알게 되는 편리함. 손걸레질 한 듯한 깨끗함. Made in Korea. 자동 물걸레 청소기 에브리봇.